안녕하세요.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류샵 서울렙타일입니다. 구글에 Chameleon Feeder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카멜레온에게 귀뚜라미 등 생먹이 곤충을 급여할 수 있는 전문 파충류용품이나 DIY 제작 방법을 쉽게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쉽게도 국내에는 아직 제품화된 상품이 없고 직접 만들기에는 은근히 귀찮기도 하죠. 그래서 간단하게 소쿠리를 이용해서 귀뚜라미를 급여하는 방법을 추천드려봅니다. 카멜레온 특성상 미스팅 또는 잦은 분무기질을 해줘야 하는데 플라스틱 소쿠리는 기본적으로 방수가 되면서 그 안에 물이 고이지 않기 때문에 귀뚜라미가 먹이 그릇 안에서 익사 또는 죽을 확률을 많이 낮춰줍니다. 서울렙타일에서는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유목에 고정했는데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파충류 전문 브랜드에서 카멜레온 같은 교목성 개체를 위해서 탈부착이 가능하고 물빠짐이 되는 귀뚜라미 먹이 그릇이 출시되면 좋겠는데 당분간은 소쿠리나 DIY 방식으로 해결해 봐야겠습니다. 카멜레온 매니아 사이에서는 이미 아는 방법이긴 하지만 처음 키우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싶어서 소소한 정보를 공유해 봅니다.